영국 키드링튼이라는 평범한 마을의 모습인데요. 어느 날 중국 사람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우르르 내려 마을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사진을 마구잡이로 찍으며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조용한 영국 마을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규제가 완화되면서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해외여행 수요가 폭발하면서 해외 이곳저곳에서 휴식을 즐기고 있는 한국인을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여행지 중 한국인을 유독 반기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곳은 프랑스인데요. 외국인은 아시아 사람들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데 유독 프랑스에선 한국인을 곧잘 알아채고 다가와서 아는 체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인만의 특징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또한 프랑스인들은 관광 오는 아시아인들 중 한국인들을 매우 좋아하며 반긴다고 합니다. 이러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는 예술과 낭만이 있는 도시 파리가 있는 나라죠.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여행 가는 나라 중 하나로 볼거리와 즐길거리, 그리고 먹을거리까지 풍성해서 한국인들뿐 아니라 전 세계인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곳이라는데요. 코로나 이전부터 프랑스가 여행지로 많이 사랑받았던 만큼 여행지로서의 프랑스의 인기는 여전하죠. 프랑스에 방문하는 아시아인들의 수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라는데요. 그중 아시아 전체에서 한국인 관광객이 가장 많이 보인다고 합니다. 프랑스인들은 한국인 관광객이 보이면 굉장히 반겨주는데요. 프랑스인들이 이렇게 한국인 관광객을 좋아하는 이유는 한류 열풍이 프랑스에도 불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는 K-팝 팬이 많기로 유명한 곳이죠. 국내 조회수 top3 아티스트 글로벌 팬덤 분포를 보면 프랑스는 꼭 들어가 있을 정도로 프랑스인들은 한국 아티스트들을 사랑하는데요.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한국의 대표 아티스트 방탄소년단의 팬덤도 1억 명이나 있으며 국민 여동생 아이유의 팬덤도 형성되어 있고 우리에게 노래로 많은 감동을 주는 가수 임영웅의 팬덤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프랑스인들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한국 아티스트들을 좋아하고 응원해주고 있는데요. K-팝으로 시작된 한국에 대한 호감은 한국인에 대한 호감으로 번져 프랑스인들은 한국인을 마주치면 말을 걸며 소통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한국인과 소통을 하려면 한국인을 찾아 말을 걸어야겠죠. 프랑스인들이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한국인을 알아보는 그들만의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하나는 바로 마스크인데요. 해외 관광지에서 목격할 수 있는 한국인들은 마스크를 항상 쓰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많이 완화됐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걸리기 쉬운 질병이고 나 하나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에 걸려 일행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은 것이죠. 정작 코로나의 근원지인 중국에서 온 중국인 관광객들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모습은 볼 수가 없는데요. 중국인들의 이런 뻔뻔하고 태평한 모습에 외국인들은 중국인들이 지나가면 자리를 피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얀 피부와 한눈에 봐도 스타일리시한 패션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인들은 동양인이지만 백인보다 더 하얀 피부를 갖고 있어서 항상 화제가 되곤 하죠. 그래서 서양인들 사이에 있어도 유난히 눈에 띄는 하얀 피부로 한국인임을 알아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패션 스타일만 봐도 한국인인지 구분 가능할 정도로 한국인은 남자나 여자나 옷을 잘 입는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유행을 따라갔지만 요즘엔 인터넷이 잘 발달되어 있고 사람들의 패션 수준이 높아져서 한국인들은 각자의 개성을 살려 최신 트렌드를 적절하게 섞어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옷뿐만 아니라 화장부터 머리 스타일링까지 전문가 못지않게 스타일링을 하는데요. 이는 후줄근하게 입거나 눈이 아플 정도로 화려한 옷을 입고 다니는 중국인들과 많이 달라 단번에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한국인을 구분해서 호기심으로 말을 걸어본 프랑스인들은 한국인들과 소통하며 한국인들의 매너에 감탄해 한국을 더 좋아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은 대화 매너가 좋아서 대화하고 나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별거 아닌 말에도 반응을 잘해주고 잘 웃어줍니다. 평소에 한국인끼리 대화할 때도 다양한 추임새를 넣어줘서 대화에 엄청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게 만들어주죠. 이런 반응은 대화를 할 맛이 나게 합니다. 그리고 감사해요, 죄송해요 등의 감정 표현도 잘하는데요. 중국인들은 길을 걷다가 치고 가도 그냥 횡 지나치거나 되레 화를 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런 경우엔 먼저 사과를 하고 상대방이 그랬을 경우에도 괜찮다고 웃음을 지어 보이죠. 시민의식에서 나오는 차이 같습니다. 또한 한국은 영어권 국가가 아닌데도 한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영어를 듣고 말할 줄 알죠. 그래서 말을 건 외국인들이 완벽하진 않아도 소통하는데 큰 무리가 없다는데요. 게다가 남을 먼저 배려해 소통을 하려고 하는 방식은 외국인들에게 큰 감동이라고 합니다. 한국인의 소통 방식이 주목받는 가장 대표적인 예는 한국인이 길을 물어보거나 주문을 할 때인데요. 한국인은 외국에 나갈 때 간단한 인사법이나 주문법 등을 숙지해서 가곤 하죠. 그 나라에 갔으면 그 나라 말로 물어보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고 그게 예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인의 이러한 점 때문에 중국인이나 일본인보다 한국인들과 말할 때 부담이 적고 편하다고 합니다. 한국인과 반대로 중국인은 말을 걸어도 중국말로 대답을 하거나 거의 일방적인 의사소통을 사용하는데요. 거의 중국말로만 말하고 영어로 말했을 때 외국인이 못 알아먹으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대화를 아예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대륙의 자존심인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통해 볼 생각조차 안 하고 입을 닫아버리는 일이 흔하다고 하는데요. 일본인들은 영어를 못해 자기들끼리만 대화하거나 말을 걸어도 도망가는 일이 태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같은 아시아에 속해 있지만 한국인들은 다른 아시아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행을 나가는 한국인들에게 외국인들의 칭찬은 끊이질 않죠.
반면에 중국은 매너가 좋지 않고 정말 비위생적이라 중국인 관광객들이 한번 우르르 지나갈 때마다 그곳은 초토화되고 쓰레기 천국이 된다고 하는데요. 중국인들의 이런 모습 때문에 외국인들은 중국인을 최악의 여행객 1위로 뽑기도 했습니다. 영국 조용한 한 마을은 중국인 여행객들 때문에 황당한 일을 겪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관광객들은 마을의 이곳저곳을 마구 다니며 사진을 찍고 함부로 마당까지 들어가는 등 불쾌한 행동을 일삼았다고 하죠. 심지어는 지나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사진을 같이 찍자고 조르기까지 했습니다. 이유를 알고 봤더니 어느 중국 여행사가 해당 마을에서 해리포터를 찍었다고 거짓말을 했기 때문인데요. 여행사의 거짓말로 시작된 어처구니 없는 일이라고 해도 마당 침입에 사진을 찍자고 조르는 일은 현지인들에게 신뢰가 되는 행동이고 기본적인 예의가 없는 관광객들로 보입니다. 이러니 최악의 여행객으로 뽑힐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한국인들은 매너가 좋아서 외국인들이 한국인의 매너에 대해 얘기할 때 항상 빼놓지 않는 주제가 비행기 매너인데요. 한국인의 매너는 비행기를 탈 때도 잘 드러납니다. 이에 대해 한 외국인 승무원이 한국인의 비행기 매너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 외국인 승무원이 말하길 비행기가 취소되거나 지연되면 비행기가 잘못된 건 승무원 탓이 아닌데도 대부분의 나라 사람들은 화를 내는 반면에 한국인들은 이해해주는 편이라 고마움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한국인만의 시간 사용법에 대해서도 말했는데요. 한국인은 타기 전에 여권과 탑승권을 미리 준비해놓고 모든 면에서 항상 준비되어 있어서 외국인 승무원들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미리 준비해놔야 모든 게 빨리 끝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다는데요. 그녀는 한국 말고도 모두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인은 변수가 생길 일이 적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한국인들이 비행기를 놓치는 경우는 본 적이 없다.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에게 민폐 끼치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한국인은 남에게 민폐 끼치는 것을 매우 싫어하죠. 그래서 남을 방해하지 않도록 조용히 있고 시끄러울 상황이 생길 것 같으면 미리 양해를 구하기도 합니다. 한편 승무원들이 가장 선호하는 관광객이 한국인이라면 가장 기피하는 관광객은 중국인인데요. 중국인은 좌석 등받이를 젖힐 때 양해를 구하는 매너도 모르며 다른 사람의 물건도 허락을 구하지 않고 함부로 집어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항공기 내에서 침을 뱉거나 시끄럽게 하는 건 자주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중국인들을 기피 1순위로 뽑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 한국인을 알아보는 것이 이런 이유라니 한국인을 매일 보는 우리로선 신기한데요. 게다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매너라고 느낀다는 점도 신기하고 한편으로는 뿌듯하기도 합니다.
외국에서 한국인들의 이미지가 매우 긍정적인 것 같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앞으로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해외로 떠나실 분들은 해외에서 외국인들이 반가워하며 말을 건다면 한번 반갑게 인사하며 대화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